아, 이보람!
저 양반 다음엔 안 봐야지.
이거 아, 반품 반품. 안녕하십니까. 안동시청 관광진흥과 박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동시청 어, 이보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동시청 노인장애복지과 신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안동시청 식당에 왔고요. 식당에서 이제 저희가 찜닭에 대해서 그러니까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혹시 안동 찜닭이 왜 안동에서 유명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냥 찜닭이랑 일반 찜닭이랑 다른 건 알고 있는데 왜 안동 찜닭인지는 전 정확하게 몰라요.
어. 제가 조사해 왔습니다. 그래서 안동찜닭 삼십삼 조각의 비밀.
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안동찜닭이 닭집골목에서 유래됐대요. 예, 닭집골목에서 생닭도 팔고 튀겨도 팔다가 뭐 그 사람들이 이렇게도 해주세요 저렇게도 해주세요 하다가 보니까 아, 첨가되고 첨가되고 야채도 첨가되고 푸짐하게 해서 찜닭이 되었다.
아, 맛이 뭐가 들어가서 막 달라진다거나 막 이렇게 조금 더 비법이 있다거나 안동만의 비법?
맛이 비법이 있는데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음.
영업 비밀이라서.
아, 진짜. 일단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예. 저희도 모르는 걸로. 네, 며느리도 모르는 걸로.
오늘 찜닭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아오.
네, 만들어 보기 전에 혹시 한 분씩 요리 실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면 요리 자신 있어요.
오.
라면.
저는 찜 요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주로 이제 달걀이나 고구마 어, 이 정도까지
찜? 오. 저는 요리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특히 삼 분 안에 만드는 거.
삼 분.
네, 컵라면
아, 예.
아, 예쁜 상자에 담겨 나오는 그런 음식.
정말 자신 있습니다. 네.
이 지경인데 이게 될까요? <laughs>
세 분 중에서 순위를 정하신다면은 예,
요리 순이요?
요리 순위?
요리 실력 순위.
물을 끓여서 면을 넣으시니까 <laughs> 넣어서 먹잖아, 그치?
고급 스킬이에요, 그게.
제가 아, 맞아요.
국정원도 배워갔다면서요.
그럼 요리 꼴등은 혹시?
제가 <laughs>
예.
아, 오늘 요리 만드실 분은 꼴등이신 김보람님. 배달음식 vs 직접 만드는 요리. 요리를 시작함과 동시에 배달을 시켜서 누가 빨리 만드는가.
아, 헐.
음, 배달이 빨리 오냐, 이 분이 더 빨리 만드시느냐.
요리가 먼저 되느냐.
안동 찜닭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평생을 안동에 살아왔는데 안동 찜닭 먹어만 봤습니다.
앞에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 분이 지날 때마다 일 단계 오픈해서 이 단계, 삼 단계, 삼십 분 때 삼 단계를 드셔야 합니다.
일단 목표는 저분을 이 주시는 음식을 먹지 않는 걸 목표로 해서 <laughs> 우리는 저 세상만 말고 이 현세의 맛을 먹는 걸 목표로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예.
고고고.
자, 야채는 듬성듬성. 아, 벌써 군침이 막 돕니다.
네?
아, 군침
네, 어딜 봐서
지금 파,
돌아요.
<laughs>
대파 겨우 썰고 지금 군침 돈다고.
예. 아, 정말.
아니.
식욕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아.
근데 양배추를 너무
아이고.
네.
채 써시는 거 아니에요?
이보람 씨, 너?
어, 우리 한 팀이잖아요. 아니 근데 마늘 끝을 안 자르세요.
네? 아, 진짜?
아, 맞네.
<laughs> 마늘 끝은 날려야
<laughs>
아, 잘라야 되는 거야?
되잖아요.
근데 벌써 배달 오고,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에이, 아직 아직 주문 확인도 안, 했, 안 했어요, 아직.
맞아요. 거기도 지금 마늘 썰고 있을 거예요.
확인도 안 했다고?
음, 거기도 지금 마늘 다지고 계실 거예요.
예.
네, 뭐 제가 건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마늘을 이렇게 한 재료를 모두 모아놓진 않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여기 다 모아놨어요.
<laughs> 이게, 이게 그냥 한 번에 때려 붓겠다는 심상인 것 같거든요.
이거 그냥 한 번에 밀어넣겠다.
현재 십 분 지났고요. 첫 번째
<gasps>
벌써요?
벌칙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헉, 벌써?
근데 다섯 시 육 분 도착이래요. 우린 시작부터 이게 잘못됐어요, 피디님.
맞아요. 이건 불공정이에요.
이게 도착 예정 시간이 사십 분 뒤라고 했기 때문에 십 분, 어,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맞아요. 일찍 했어야 돼요.
십오 분.
네네. 예. 저희 이거 못 마십니다.
오 분씩 delay 시켜주세요.
<laughs> 저 이거 못 합니다.
어, 우린 못해.
그럼 십오 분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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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거 찍어주세요.
저기 하고 있어요.
요, 예,
이거 주목해주세요. 아니,
왜?
이거는요.
피디님, 이걸 통째로 넣겠대요.
이거, 이거.
통째로 넣는 거 아니야?
양파찜 하세요, 혹시?
전화 오는데?
누가 촬영 중에 지금 전화를 해요?
네, 여보세요?
아, 저희 지금 이제 출발하는데
어, 출발하시려고요?
경민관인 경민관 지하 맞아요?
어, 네, 맞아요. 네네, 몇 분 정도 걸릴까요?
네, 이제 출발해요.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일, 일, 이 분이면 가요. 괜찮아요.
어?
가요. 빨리.
네, 감사합니다.
만두는 아직 만두 넣는 거 아니야?
이거 치우세요.
이게 진정한 코리안 스타일의 패스트푸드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요.
아, 아, 기쁘게 뭐 벌칙해야죠.
아, 맞아요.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죠.
네. 뭐.
예.
어떻게 콜라한테 그런 짓을 하실 수가.
그리고 이거는 정말 슬픈 일이에요.
우리 콜라님의 명복을 빌면서 기쁘게 Cheers.
예, 예. Cheers. 예.
진짜 콜라를 따뜻하게 하는 건 너무 나쁜 짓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게 될라?
아우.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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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다 마셨, 다 마셨어요.
형우 씨.
네? 어.
아니 아니 나는 지금 아 이보람.
어. 어.
자고로 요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시켜 먹는다.
시켜 먹는 게 답이다.
응? 시켜 먹는다.
맞아요.
대파는 가장 마지막에 넣어야 되지 않아요?
아 진짜?
그렇죠. 예. 맨 마지막에
이게
아니야 아니야 난 난 난 대파가 비비는 걸 좋아해.
한 소끔 볶아낼 때.
다 지금 아니라잖아요. 감독님도 아니라잖아.
<laughs>
그쵸?
대파가 비비어야 우러나오고 맛있는
아니죠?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이건 아니,
거야.
아니잖아.
이거.
살려주세요.
예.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지금 현재 삼십 분
음. 저희 찜닭은 어떻게 됐어요?
어, 그러게요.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일, 일, 이 분이면 가요.
카드 결제 때문에 두 번째 벌칙
어. 레몬 좋아하세요?
어, 이걸, 이거 어떻게 먹어요?
드셔야 됩니다.
먹어라.
버리면 안 돼? 몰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로.
예, 먹는 척 하면서 예, 쭉 버리고 올까?
어,
잠깐만
거죠.
그러니까.
레몬즙.
어.
레몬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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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즙.
레몬 레몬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벌칙게임 찾아라. 여기요.
레몬 따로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 감독님. 아니, 아 좀,
에이, 사람이 그러는 거
피디님
아 좀 진짜.
아니야.
피디님
저 양반 다음엔 안 봐야지.
아 그래. 먼저 드려.
고춧가루.
네, 먹어보겠습니다.
어, 빨리 먹어봐요. 그냥 제가 요리하면 안 돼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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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될까요?
제가 할게요. 이거 마무리는 내가
아니 근데
<laughs> 그러니까
할게.
지금 진짜 맛있게 보여.
에?
대박이야 이거.
지금 양, 양념장도 안
와.
어디 가요?
들어갔는데요. <laughs>
어 지금 어 정말 냄새 자체가. 네, 이제 마지막으로 거의 다 익어갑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 천상의 맛을 네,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배달 언제 오죠? 저희 너무 너무 무서운데 지금.
배달을 빼면 안 돼. 근데
카드 결제 때문에 기계를 다시 가지러 가겠습니다.
브라질은 안동 스타일이 아니고 리오데자네이루 스타일이에요.
어. 아, 리우데자네이루 스타일.
브라질에서 이렇게 먹는
<laughs> 아, 거기서 찜닭을 좋아하는구나.
브라질 딱 봤죠? 큰 거.
아.
네.
색깔이, 아, 그치.
색깔이 어, 흑설탕 넣을까요?
색깔을 흑설탕을 넣던지. 그치, 그치. 그 색깔이, 색깔이, 어, 까무리하게
있어요.
설탕도 있어요.
하잖아요. 어. 간장으로는 원래 안.
갑자기 사장님 거.
삼 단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뚜루두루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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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것 좀 아니죠. 오, 샥! 아, 움직여.
삼 단계 벌칙은 말린, 말린 귀뚜라미와 밀웜입니다.
아,
귀뚜라미는 안동 특산품이 아니에요.
맞아요. 옆 동네 가셔야 돼요.
이거 우리 거 아니에요.
예.
반품.
아, 반품 반품.
어, 저희는 안동 특산품만 먹겠습니다.
안, 예. 어, 치트키 치트키.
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치트키 나온다.
삐. 아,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늘 저녁은 찜닭입니다. 네.
와. 근데 이건 사장님이 만든.
우리 안동시청 구내식당 사장님께서 전해주신 비법!
어! 왔어!
뭐야 뭐야 뭐야.
왔어! 왔어!
시간 시간 시간!
여러분 몇 분?
몇 분이죠?
몇 분? 스탑!
스탑. 사 분 오 초.
사십사 분 오 초 안에 저희의 찜닭이 왔어요.
<laughs> 왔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여보, 오늘 저녁은 찜닭이야.
이건
오늘 배달팀이 이겼기 때문에 배달팀 승리입니다.
아,
와, 나 진짜 이거 먹을 생각하니까 진짜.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요리팀이 지셨기 때문에 귀뚜라미와 밀웜 시식 벌칙입니다.
에? 뭐야? 나 안 해!
이거 진짜 에, 에.
에이.
번데기랑 같은 거 아니야? 근데 나 번데기 못 먹어. <laughs>
<laughs> 어때요?
어, 먹어 드셨어요?
음, 괜찮은데?
어머.
생각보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뭐 새우 같은데?
어, 귀뚜, 귀뚜라미.
어, 어우, 근데 못 먹을 것 같아.
귀뚜라미 못 먹겠어.
<laughs>
오늘 찜닭을 뭐 만들어 보셨는데요. 힘들게 만드셨는데 한번 맛 한번 보내주세요.
어.
음.
아, 맛을 봐야 돼요?
이거, 이걸요?
네.
네, 맛은 이 두 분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직접 만들어 감도 감도 한번
저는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아니, 일단 기본은 이제 그 감자
보셨잖아요.
네, 네.
어딨죠?
감자.
감자 요만해요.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감, 찜닭이 원래
형훈 씨.
아, 예.
감자가 드나요? 들어가나요?
아, 감자 중요하죠.
어, 그럼요. 이렇게 감자를 한 숟글, 한 숟글 이제 국물이랑 같이 떠가지고 밥에 으깨서
난 고구마만 먹었는데.
아, 싹싹 으깨가지고.
밥 한 번 먹고.
아, 진짜? 닭도 두 번 데쳤어요. 우와!
왜, 왜, 왜 맛있지? 먹십시오.
음, 맛있지?
아, 이게
음. 사실대로 말해요.
이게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봐요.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그런지 되게 맛있어요.
어?
이게 찜닭집 가도 똑같아요.
파는 찜닭 가져와 봐.
아, 지금 먹어볼까요?
가져와.
아, 지금 먹어볼까요?
저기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먹어봤는데 똑같아 지금.
아유, 참 아름답게 끝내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음.
오늘 찜닭 만들어 보셨고 대결까지 해보셨는데 소감 한번.
늘 먹던 안동 찜닭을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진정한 찜닭을 드시고 싶으시면 사 드셔라. 전국 배달도 다 되고 하니까요. 드시고 진짜 안동의 찜닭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찜닭 골목에 오셔가지고 맛있게 한번 드셔보는 걸 권합니다. 네.
그 사실 요즘 되게 찜닭 레시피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제 유튜브만 봐도 많고 한데 확실히 안동 찜닭만의 그런 다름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안동에 와서 먹어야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인데, 그래서 이제 요 방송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안동 구시장 오셔서 이제 찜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확실히 맛있다고 하고 그래서 여러 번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누구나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찜닭이 아닐까 싶은데, 일단 만들어 보려면 어떤 맛이 고유의 맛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동 찜닭, 안동으로 직접 오셔가지고 안동 찜닭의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찜닭 먹으러만 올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멋진 안동의 place들, 핫플들도 함께 즐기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찜닭이 두 개가 놓여 있잖아요. 둘 중에 원하시는 찜닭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면 돼요?
네, 그리고 드시면 돼요.
야, 야, 니들, 야. 저도 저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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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더라고요.
아, 이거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퇴근하겠습니다. 여보, 오늘 저녁은 찜닭이야.